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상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상보 오늘 시가 이 퍼센트 정도 시작해가지고 고가 십일 퍼센트까지 어, 급등 순간적으로 나왔었는데요. 자, 왜 그럴까? 어, 이유 조금 자세하게 알아보시자면 대체잔고 증가 때문에 그러거든요. 자, 지금 현재 시황 모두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우리나라가 어떤 조치를 취했습니까? 공매도 금지, 어, 공매도 금지라는 특단의 조치를 취해버리는 바람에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어마어마하게 올랐다가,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잠깐 쉬어주고 있는데요. 어, 결과적으로 시간 문제겠죠. 공매도 금지돼 있으니까 나중에는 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 하에서, 자, 우리 상보 같은 경우가 주식 대체잔고 증가 상위 종목에 포함됐기 때문에, 그 중에서 휴마시스 다음으로 포함됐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간 건데요. 즉 잠깐의 어떤 이슈 때문에 올라간 거니까 계속해서 오른다고 보기 힘들겠지만 지금 차트적 위치가 너무 좋았잖아요. 그죠? 차트적 위치가 좋았기 때문에 이러한 수를 줄 수밖에 없다. 자, 상보 여러분들 눌림 잘 드셔가지고 저한테 감사하다고 이렇게 문자 주시는 분도 계시는데 여러분들께서 잘 매매하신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잘 매매하신 거고, 눌려줄 때 제가 이런 라인들 전부 다 말씀드려놨잖아요. 대응전략집에 싹 다 적어놨는데 이 바닥권에서 만들어진 이 기준봉, 이 중간선부터 아래까지 제가 중요한 구간들 다 잡아드렸잖아요. 그죠? 자, 밑에서 저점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오늘 고가권까지 몇 퍼센트입니까? 무려 이십오 퍼센트 수익 나실 수 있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상보 같은 경우는 올랐을 때 무조건 따라가지 말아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자, 기본적으로 이 음봉들 보세요. 자, 시가갭을 띄우고 밀어버립니다. 띄우고 밀어버리고 띄우고 밀어버리고. 그게 아무래도 상보의 주식의 상보를 움직이는 주가의 뉴스 자체가 미중 무역전쟁 관련해가지고 중국의 입장 표명에 대한 뉴스 때문에 많이 움직이잖아요. 근데 이런 게 보통 뉴스로, 뉴스로 나와가지고 아침에 이렇게 갭을 띄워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특징을 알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따라붙지 말아라. 자, 아쉬워도 놓아줘라. 왜? 먹을 기회 반드시 오니까. 자, 그래서 기다리라고 말씀드렸고 큰 수익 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차트 모양 분석해보고 수급 그리고 목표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상보 먼저 주봉 차트 한번 보시죠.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자, 이렇게 계속해서 바닥권 잡아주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제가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밑에 올 때마다 기다리라고 말씀드려요. 자, 기다리면 올라가고 기다리면 올라가고 기다리면 올라가고. 사실 상보만, 상보 한 종목만 일 년 내내 매매를 해도 괜찮을 정도로 바닥권을 잘 지켜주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 이거죠. 자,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죠. 자, 올 초부터, 올 초부터 이 바닥권을 어떻게든 지켜주고 있다. 그 말은 무엇이냐? 여기서 매집을 하고 물량대를 모으고 있다라는 거죠. 언제까지? 이슈 올 때까지. 그렇다면 밑에 바닥권에서 이렇게 물량대, 매물대 많아버리면 올라버리면 이제 여기에 매물대가 없잖아요. 그죠? 그럼 그다음부터 이제 세력들 마음에, 세력들 마음대로 날아갈 수가 있다는 건데, 자, 일봉상 차트를 보셔도 굉장히 지저분한데, 이렇게 지저분하고 추세를 한 번에 알 수 없을 때는 우리가 지지저항 라인들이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응전략집에도 적어놨고 이렇게 영상에서, 영상에서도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자, 무엇보다 수급을 또 같이 보셔야 되는데, 수급, 우리 상보의 주가를 움직이는 재료, 어, 재료 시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십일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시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십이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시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십일월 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삼천 퍼센트가 넘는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씨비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오백 퍼센트 다섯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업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십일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백팔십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이백억, 자본총계 사백억, 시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과-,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십일월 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십일월 달 최소 두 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십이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십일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이렇게 지금 개인 쪽에서는 크게 문제 없죠. 자, 외인들이 이 위치에서 바로 슈팅 줄 때 팔아 제끼는 모습입니다. 지금 공매도가 금지됐기 때문에 빨리 이 친구들 입장에서도 공매도 관련된 거 빨리 털어야 돼요. 그래서 당분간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외인들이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점, 저점 구간에서 잘 매집만 해놓는다면 이 친구들이 알아서 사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돈 벌 기회가 많이 있다. 특히 십일월 달은 진짜 우리가 준비를 많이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무엇보다도 자, 상보 미친 듯이 올라가려면 어떤 게 있어야 되겠습니까? 자, 수급적인 모멘텀도 굉장히 중요한데 재료가 굉장히 크단 말이죠. 자, 흑연 통제로 인해 가지고 상보가 이때 많이 올랐었어요. 미국이 반도체를 수출을 통제해버리니까 중국 쪽에서 흑연을 통제한다고 무기화 삼아가지고 맞불 작전을 놓은 거죠. 그럼 당연히 우리나라 업체한테도 피해가 오게 되니까 바로 이렇게 상보가 반응해줘가지고 올라준 건데 이런 뉴스가 있어요. 자, 미국 반도체 통제에 흑연으로 맞선 중국. 자, 자동차 업계는 굉장히 당혹스럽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K배터리만 등 터지나. 그런데 이거를 잠자코 보고 있을 정부가 아니죠. 정부 입장에서도 자, 보시면 뭐 중국과의 원만한 협력 관계를 제안하고 있다. 이 음극재 원료 흑연 수출 통제가 문제없게끔 정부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라고 말하는 거죠. 또 사 년 만에 재개될 한중일 정상회의도 지금 주목받고 있다. 지금 일정 조율하고 있거든요. 자, 그럼 요게 오게 되면 아, 미국은 조금 우리의 적이니까 통제하겠지만 한국은 좀 봐줄게, 뭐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겠고, 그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 봐야 돼요. 자, 나라적으로는 좋지만 만약에 한중일 협력이 굉장히 잘 된다 싶으면은 우리 상보한테도 별로 좋지는 않아요. 왜? 상보는 기본적으로 미중이 싸우면서 흑연이 굉장히 무기화 됐을 때 더욱더 각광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건데 지금 현재 정부 입장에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 그런데 어떤 뉴스가 뜰까요? 세력 입장에서 충분히 요 세력의 구간에서 매집이 충분히 됐다 싶으면 이런 뉴스를 띄울 거예요. 십이월 달, 십이월 달에 지금 예정되어 있는데 수출 통제 임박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 공포감 조장하면서 다시 한번 수급 밀어 올릴 거거든요. 우리가 그럴 때 우리 밑에서 매집했다가 그럴 때 슈팅 때 팔아치우는 그런 전략 세우자고요. 제가 매수가들 지금 다 말씀드렸지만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의 비중에 따라서 전략도 다 예시를 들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응 전략 꼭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